안녕하세요. 알리익스프레스 코리아 채널입니다. 소개드릴 제품은 13인치 LED 벽시계입니다. 이 제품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1만 개 이상 판매되었으며 직관적인 시간 표시와 편리한 사용으로 유명한 제품입니다. 표시된 가격은 약 14,000원입니다. 5일 배송 제품에 해당해서 11월 2일 구매하시면 11월 7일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. 제품 링크는 영상 본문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리모컨을 사용해서 시간과 색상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시계의 가장 중요한 역할인 시간을 표시하는 것에 충실한 디자인입니다. 요일과 현재 시각, 습도, 온도가 표시됩니다. 제품을 구매한 한국인 리뷰를 살펴보겠습니다. 크기가 커서 보기 좋고 시간이 잘 맞습니다. 시간이 정확하고 추천합니다. 배송 빠르고 상품이 좋습니다. 가격 대비 아주 좋은 상품입니다. 만족스러운 후기를 보시고 제품 구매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알리익스프레스 코리아 채널을 구독하시면 저렴하면서 쓸만한 물건 소개를 무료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